야, 근데 이거 BMP 어떻게 이기냐 이걸로. <laughs>
비비 발견. 브라보 브라보.
아, 확인.
있었어요.
확인 확인.
토 날라오면 바로 말씀해 주세요. 후진할게요.
아직 우리 몰라. 도 날라와.
어떻게?
오케이.
오케이. Nice.
Hold.
토 한번 더 쏠 것 같아요.
날라오면 얘기해줄게. 도 날라와.
Nice.
그냥 움직여.
노댐이 노댐.
Enemy BMP destroyed. BMP down.
Nice nice nice.